네, 여러분. 비가 내리는 칠월의 어느 날입니다. 저는 구미로 여행을 떠났는데요. 예전에 오빠의 외할머니께서 사셨던 집으로 갔습니다. 도착해서 어머님께 인사도 드렸고요.
근빵이의 농촌체험.
농촌 체험을 시작했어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죽순을 따봤거든요.
우와!
우리 어머니 완전 대장님, 완전 짱짱맨. 올라가시는데 거침이 없으시고요. 저도 한번 따봤습니다.
우와!
야, 이게 너무 신기하고 재미가 있어가지고요. 서울제들은 아주 그냥 푸바오처럼 신이 났어요. 오빠도 따라서 한번 따라가 봤는데요. 대장님 진두지휘 아래에서 아주 속전속결로다가 죽순 따기 체험이 진행되었어요. 자, 신기한 얼굴. 대장님은 길과 장화만 있다면 진짜 어디든 갈 수 있으실 것 같았어요.
아. <laughs> 민준이 가!
너 꼭 꺾어, 너 꼭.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셨고요.
뽑을 것까지 정해놨어. 그만 가!
어머님 저기 어머니 나
여기 한 번 더 뽑아 여기.
이 쿨한 거 보십시오.
<laughs> 뭐야 이거!
제가 아주 신나가지고 이제 셀카도 막 열심히 찍었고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이제 죽순 껍데기를 까봤는데요. 이게 속살이 나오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겉에 비해 쬐깐하네. 안에 소, 소갈맹이는?
내용물이 별로 없지.
응.
이게 제가 시골도 서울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정말 신기했어요. 마라탕에서만 죽순을 봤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손질이 돼서 따고 해보니까 아우 재밌더라고요.
푸바오가 좋아하는 거잖아 이거.
괜히 푸바오가 대나무를 먹는 게 아니었어요. 실제로 먹어보니까 아 맛있더라고요. 벌써 신이 나 보이죠? 그 다음에는 집 앞에 논밭에 가서 좀 구경을 했는데요.
이게 뭘까, 근데 저거?
저거 옥수수.
이게 아는 척하는 게 제법 웃겨요.
깻잎 같은데? 깻잎 아닐까?
깻잎 같다.
어.
깻잎인가? 어, 깻잎이다. 깻잎이니? 네, 깻잎이에요.
저건 뭐?
이게 제가 마트에서만 사 먹던 애들인데 실제로 이렇게 실물을 보니까 와 진짜 귀해 보이더라고요. 저 작은 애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계실까요? 가지도 직접 한번 따봤거든요.
야, 양손을 써, 양손.
안 되는데? 따가운데?
그래서 따가워서 살짝 쫄았는데 역시 대장님이 따는 걸 도와주셨다.
대장. 가지 타서.
거기 창고에 비어면 선풍기 양쪽에 틀면 돼.
이 가는 길에 또 무지개도 봤어요. 여기 왼쪽부터 끝까지 오른쪽까지 하나로 연결되는 무지개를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실제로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네, 저녁을 먹으려고 직접 딴 옥수수랑 묵은지랑 죽순이랑 저는 주댕이만 나불거리고 요리는 어머님 다 해주셨어요.
저것이 바로 살치살.
다음에도 얻어먹어야 되니까요. 알랑방구를 좀 껴봤어요.
대리님, 맛있어요. 맞아요, 대리님. <laughs>
얘는 마장동에 살아서 마장인데요. 진짜 귀여워요. 완전 순한 갱얼지. 이 앞으로 또 개구리가 지나가요.
완전 애기 개구리, 오빠.
폴짝폴짝 귀엽죠? 이거는 이제 작은 불멍쇼인데요. 사실은 양초가 녹아가지고 종이컵이 타는 거였어요. <laughs> 이게 배불러서 라면은 들어가죠?
아니 얘가 이거 끓였지 얘가 안 익었어. 면이 면이 익어야 돼.
아, 감자를 썰어오신 거구나. 난 통으로.
мя우 мя우 мя우. 맛있죠? 많이 먹어.
해가 좀 쨍쨍해져서 논밭을 구경 갔는데요. 어제 풀이 죽어있던 깻잎 다시 살아난 거예요. 진짜 신기했어요.
깻잎이, 깻잎이 다시 살아났다.
점심에는 이제 오리백숙 먹으러 갔는데 먹느라 동영상은 못 찍었다. 이게 실제 복분자인데요. 이거를 직접 그냥 따먹는 거예요. 복분자 주로 빨간 거만 그거 먹어봤지 생복분자는 또 처음 먹어봤거든요. 아주 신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까맣게 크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개졌다가 까맣게 익는 거더라고요. 역시 대장의 말을 잘 들으면 복분자도 얻어먹을 수 있다. 이제 집에 갈 시간이라 후식으로 커피 사러 간 엉아를 마재이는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생각보다 영상을 많이 못 찍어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가지를 들고 서울로 복귀했습니다. 근데 이대로 영상을 남기기가 좀 아쉬워서 집에서 가지를 직접 요리하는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봤어요. 이게 갔다 와서 시간이 조금 지난 터라서 가지 상태가 영, 이게 일찍 좀 먹어줬어야 되는데, 야 가지야, 야 미안하다 야. 가지를 또 열심히 볶아주고, 아 다진 소고기하고 꽈리고추를 또 넣고 함께 볶아줬어요. 볶으면서 노래도 불렀어요.
볶아줘요. 볶아줘요. 맛있게 볶아줘요.
예, 깨를 뿌려서 완성! 직접 만드니까 더 뿌듯하기도 하고 구미 생각이 또 나더라고요.
음.
네, 이렇게 구미 여행 일기가 끝났습니다. 가을에 밤 따러 갈게요. 안녕!